안녕하세요. 영어 성경을 읽으며 영어와 성경을 함께 공부하는 영어 성경 읽기, 계속해서 다니엘을 읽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다니엘서 2장 36절에서 44절까지 말씀이고요. 제목은 다니엘이 예언한 4개 제국. 그러니까 다니엘이 왕의 꿈을 해석하면서 앞으로 이러한 4개 제국이 등장할 거다 예언하게 되는데 아주 흥미롭습니다. 이게 세계 역사와도 직접 관계가 돼 있어요. 자, 어떤 내용인가? 앞으로 어떤 나라들이 이 세상에 등장하게 되는가? 그걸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2장 36절 말씀입니다.
This was the dream, and now we will interpret it to the king.
자, this was the dream. 이것이 바로 그 꿈이었습니다라고 다니엘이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본 게 뭐냐면은 다니엘이 왕이 어떤 꿈을 꾸었는가를 정확히 맞춥니다. 그 왕이 말해주지 않았는데도 왕이 꿈속에 큰 신상을 봤다는 사실을 정확히 맞춰요. 그래서 그 신상의 모양을 설명한 다음에 이제 그 신상이 무엇을 상징하는가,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하나씩 설명해 주겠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꿈이었고, and now, 자, 이제 우리가, 다니엘이지만 세 친구까지 포함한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interpret 해줄 거래요. 왕에게. 자, interpret이란 단어, 이것은 해석하다, 통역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 꿈을 the king, 왕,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꿈꾼 왕, 왕에게 해석해 주겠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그 신상, 거대한 신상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나씩 다니엘이 자세히 설명해 줘요. 37절 말씀입니다.
Your Majesty, you are the King of Kings.
자, Your Majesty. 지난번에 나왔었지만 이것은 전하, 왕을 높이는 표현이죠. 전하 아니면 폐하, 전하. You are. 자, 왕께서는 King of Kings. 왕들 중에서도 왕이랍니다. 실제로 그렇죠. 그 당시 바벨론 제국의 왕이었기 때문에 수많은 엄청난 땅을 통치한 최고의 권력자였기 때문에 여러 왕들 가운데서 왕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느부갓네살 왕이었었죠. 그래서 왕을 높이는 거예요. 당신은 왕들 중에 왕입니다.
The God of heaven has given you dominion and power and might and glory.
The God of Heaven. 자, 하늘의 하나님께서, 천국의 하나님께서, 그 모든 우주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has given you, 당신에게 주셨습니다. Dominion과 파워와 might와 glory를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dominion이 뭘까요? 이것은 지배, 통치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지배, 통치권을 주셨다는 거예요. 또한 파워, 권력, 힘을 주셨고 또 might를 주셨답니다. 자, might란 단어는요, 힘, 권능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형용사는 mighty가 되면 강한 그 뜻이고요. 이 앞에다 all, all 붙이면 all이란 단어가 모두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almighty가 되면 전능한 그 뜻입니다. 다 might랑 연결된 중요한 단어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늘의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통치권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권력도 주시고 또한 권능도 주시고 영광도 주셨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느부갓네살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근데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왕권을 주셨다는 겁니다.
즉 세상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은 심지어 이방 왕들조차도 세우시고 그를 통해서 역사를 이뤄 나가신다는 겁니다. 단지 이스라엘의 역사만 이끌어 나가신 분이 아니시라 하나님은 저 바벨론의 왕도 세우시고 또 폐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용하신다는 걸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 세상의 모든 정치 권력 결국은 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거죠. 뭐 정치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의 허락 가운데 모든 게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면 되는 거죠. 자, 어쨌든 다니엘이 바로 느부갓네살 왕을 높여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이런 권능과 힘과 이런 걸 다 주셨습니다. 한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38절 하반절이에요.
You are that head of gold.
바로 당신이, 느부갓네살 왕 당신이 바로 전하께서 그 금으로 된 머리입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꿈에 꾼 신상에서 맨 위가 황금으로 된 머리였거든요. 그게 바로 누구라고요? 느부갓네살 왕 당신이십니다. 즉 바벨론 제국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꾼 꿈의 첫 번째 머리 부분은 바로 앞으로 나타날 나라 중에서 현재 있는 바벨론 제국을 의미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바벨론 제국이 영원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게 돼 있어요. 바로 그거를 39절에 예언하고 있습니다.
After you, another kingdom will arise, inferior to yours.
자, after you, 그러니까 왕 이후에, 즉 바벨론 제국 이후에 another kingdom, 또 다른 왕국, 또 다른 나라가 will arise, arise 할 거래요. 자, arise라는 단어는 일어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말고, 느부갓네살이 통치한 바벨론 말고 또 다른 나라가 일어나게 될 거다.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새로운 나라가 등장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건 어떤 나라일까요? 잠시 설명드릴게요. 그런데 이 나라 특징이 있습니다. 그 나라 특징이 바로 inferior to yours라고 되어 있어요. 자, inferior라는 형용사는 뭐뭐보다 못한 그 뜻입니다. 반대말은 superior. super란 단어가 뛰어난 거잖아요. inferior는 그 반대말이에요. 그래서 inferior to가 되면은 뭐뭐보다 못한, 반대말로 superior to가 되면 뭐뭐보다 뛰어난입니다. 그러면 또 다른 나라가 일어나는데 그 나라 특징이 뭐라고요? Yours, 왕의 나라, 왕의 것. 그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바벨론보다는 조금 못한 나라가 일어날 거래요. 그러니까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일어난 나라가 바벨론만큼 이렇게 막강한 어마어마한 권력이나 영광을 누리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조금 못한 나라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게 다가 아닙니다.
Next,
자, next, 그 다음에
A third kingdom, one of bronze, will rule over the whole earth.
자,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나라, 세 번째 왕국이, 그러니까 이 두 번째 바벨론을 멸망시킨 조금 못한 나라, 그 나라 뒤에 또 세 번째 나라가 나오는데 그 나라는 바로 One of Bronze래요. 자, 브론즈란 단어는 청동이었었습니다. 그 왕이 꾼 신상에서 머리가 있었고 팔과 가슴 부분이 있었거든요. 이건 제가 잠시 그림으로 잘 설명드릴게요. 그 나라 다음에 바로 배와 널쩍다리가 청동으로 만들어진 세 번째 나라가 등장하는데 그 나라가, 그 third kingdom이 will rule, 통치할 거래요. Over the whole earth. 전 지구를, 전 땅을 그 나라가 통치할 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나라들은 각각 뭘 가리킬까요? 자, 가장 먼저 첫 번째 나라가 뭐라고요? 바벨론이었었어요. 그럼 바벨론을 정복시키고 등장할 나라는 어디냐면은 바로 메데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그러니까 신상의 머리는 바로 바벨론 제국, 느부갓네살 왕으로 상징되는 바벨론 제국이고 그 후에 메데 페르시아 나라가 등장해서 바벨론을 멸망시키게 됩니다. 페르시아는 잘 아실 거예요. 메데 페르시아 연합국이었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인데 서로 연합한 나라였다가 메대가 처음에 힘이 있었지만 점점 힘이 약해지고 결국은 페르시아로 나라가 통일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이 등장해서 또 세계를 통치할 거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등장할 청동 나라가 바로 뭐냐 하면 신상의 배와 널쩍다리, 이것은 그리스 제국을 가리킵니다. 마케도니아 제국, 알렉산더 대왕으로 대표되는 헬라 제국이 또 엄청난 땅을 정복하게 되죠. 특히 이 나라가 페르시아 제국을 정복합니다. 그래서 유럽의 어마어마하게 넓은 땅을 정복하는 나라가 바로 이 그리스 마케도니아 제국인데 이게 이 세 번째 나라라는 겁니다. 이것은 지금 역사적인 사실 그대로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느부갓네살 왕이 꿈꾼 지 300년, 400년 후에 일어날 일을 미리 다니엘이 예언하고 있고 그것은 정확히 역사적인 사실과 일치합니다. 여기서 성경의 정확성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나라까지 예언했습니다. 아직 한 나라가 더 있습니다. 그게 그 다음 내용이 나와요. 40절입니다.
Finally, there will be a fourth kingdom, strong as iron, for iron breaks and smashes everything, and as iron breaks things to pieces, so it will crush and break all the others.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앞에 세 개 나라가 나왔죠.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이후에 마지막으로 there will be 뭐가 있을 거냐면 a fourth kingdom, 네 번째 왕국, 네 번째 제국이 일어날 거랍니다. 근데 그 특징이 뭐냐면 strong as iron, iron은 철이잖아요. 철처럼 강하대요. 그러니까 그 앞에 세 나라보다도 훨씬 강한 네 번째 나라가 나온다는 겁니다. For. 자, 왜 철이냐면은 왜냐하면 그 이유입니다. 철이 breaks, 부신대요. 그리고 smash 한답니다. 자, smash 한다는 박살내다, 이게 또 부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그냥 부시고 박살내버리는 가장 강력한 물질이 쇠기 때문에 쇠 같은 강한 나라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as 뭐처럼 쇠가 break things, 모든 걸 부숴버리되 to pieces니까 조각으로 산산조각 부셔버린다는 겁니다. 산산조각 낼 정도로 모든 나라를 다 멸망시키고 엄청난 힘을 갖고 전 세계를 통치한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처럼 so 따라서 그것이 그 네 번째 나라가 crush하고 break 할 거랍니다. 모든 다른 것들을, 철이 모든 것들을 아주 조각처럼 만들어내듯이 그 네 번째 나라가 crush하고 break 할 거래요. 자, crush라는 동사는 으스러뜨리다입니다. 아, 짓개다, 뭐 짓누르다, 아주 박살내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다른, 여기서 others는 다른 나라들이겠죠. 모든 다른 나라들 다 으스러뜨리고 밟아버리고 부셔버릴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앞에 세 나라보다 훨씬 강력한 철의 나라예요. 자, 이 나라는 바로 역사적으로 뭘 상징할까요? 로마 제국을 상징합니다. 이게 신상의 발 부분이에요. 발 부분이 철로 만들어진 발이었거든요. 꿈에서. 로마 제국 시절 앞에 있는 세 나라보다 훨씬 강력하고 훨씬 넓은 영토를 훨씬 오랫동안 통치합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나 헬라나 뭐 페르시아는 기껏해야 몇백 년 통치 못해요. 그러니까 로마는 거의 1000년을 통치하죠. 유럽을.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그 나라를 미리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네 번째 나라가 등장을 해요. 자, 그런데 세상에서 이렇게 네 번째 나라가 등장하는데 그때 꿈에서 뭐가 나왔었어요? 돌이 하나가 나와서 이 신상을 부신다고 되어 있었죠. 과연 그 돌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그게 그 다음 말씀에 나옵니다. 44절 말씀이에요.
In the time of those kings, the God of heaven will set up a kingdom that will never be destroyed,
자, in the time, 이때 those kings니까 그 왕들, 앞에서 말한 그 네 왕국, 이러한 왕들의 시대, 그 왕들이 막 통치한 시대에 the God of heaven, 하늘의 하나님께서 set up 하실 거랍니다. 한 나라를, 한 kingdom, 한 왕이 통치하는 왕국을 새로 만드실 거래요. 자, set up이라는 단어는 세우다, 설치하다는 뜻이죠. 한 나라를 세우실 거랍니다. 그런데 그 나라는 will never, 결코 destroy 되지 않는, 결코 멸망하지 않는, 결코 망하지 않는 영원한 왕국, 영원한 나라를 세우시겠다는 겁니다. 자, 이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하나님이 세우시고 절대 망하지 않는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가리킵니다.
nor will it be left to another people.
자, 그리고 nor, 게다가 또한 그것은 be left, 남겨지지도 않을 거래요. 누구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백성들에게 그 나라가 left, 남겨지지도 않을 거다. 즉 다른 사람들이 그 나라를 가질 수가 없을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파괴되지도 않고 멸망하지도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주어지지도 않을 영원한 나라를 하나님께서 언젠가 세우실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또 추가적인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It will crush all those kingdoms, and bring them to an end, but it will itself endure forever.
자, 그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가 crush, 다 박살낸답니다. 짓밟아 버린답니다. 모든 이러한 나라들, 앞에 나온 그 세 나라들, 아무리 강력한 로마 제국이건 그리스 제국이건 이런 거 그냥 그 하나님의 나라가 다 짓밟아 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bring them to an end. 또 중요한 숙어 나와 있죠. 바로 bring to an end란 말은 끝내다는 뜻입니다. 끝을 가져오게 하다, 즉 종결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them은 바로 그 모든 나라들이에요. 세상 나라들을 다 끝내버릴. 그러니까 그런 걸 다 짓밟아버리고 다 끝내버릴 나라가 하나님 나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통치하는 그 나라는 세상의 모든 나라들 다 멸망시켜버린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but, 그러나 그것은, 그 나라는 itself, 그 자신은, 그 하나님 나라 그 자체는 endure 할 거래요. 자, endure라는 동사는 견디다는 뜻도 있고 지속되는 뜻이 있습니다. 오래 견디는 게 지속하는 거죠. 그러니까 forever, 영원히 지속될 것이다. 그러니까 왕이 꾼 꿈에 결정적으로 가장 중요한 나라는 바로 이 마지막 다섯 번째 나라입니다. 세상의 모든 나라를 다 파하고 영원히 지속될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땅에 오심으로 시작된 하나님 나라는 영원할 거다라는 것을 예언해주고 있어요. 이 다섯 번째 나라는 이 모든 세상의 제국들을 파괴할 절대적인 나라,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가 되겠습니다. 누구든지 그 나라에 들어가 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만 믿고 영접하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면 누구나 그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 수가 있어요. 바로 그 나라가 다섯 번째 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그럼 제가 이 나라들을 이제 그림으로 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느부갓네살 왕의 꿈에서 본 신상이었는데 머리는 금으로 만들어졌다고 되어 있었죠. 이 머리는 뭘 상징한다고요? 바벨론 제국을 상징합니다. 느부갓네살 통치하는 바벨론 제국. 그리고 이 신상에서 가슴과 팔은 은으로 만들어졌죠. 바로 그 나라는 메대 페르시아 제국이에요. 그러니까 은은 금보다는 조금 못하죠. 그러니까 바벨론보다는 조금 힘이 약한 그런 나라가 바로 메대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자, 세 번째 나라는 어디였었어요? 배와 넓적다리가 청동으로 만들어진 나라. 바로 그리스 마케도니아, 알렉산더 대왕이 세운 그 그리스 마케도니아 제국을 가리킵니다. 자, 네 번째 나라는 철로 만든 나라, 이 다리. 철로 만든 그 나라는 로마 제국을 가리킨다고 말씀드렸었죠. 이 네 개의 제국이 차례로 올 것을 예언하고, 그렇지만 맨 마지막에 등장한 나라는 뭐였었어요? 바로 이 나라였었죠. 돌. 이 돌이 나타나서 이 다리를 부셔버리고 이 모든 신의 신상을 무너뜨려 버립니다. 이 돌이 바로 하나님이 세우실 하나님의 나라예요. 이것이 모든 세상 나라를 파하고 영원토록 통치하게 되는 그 나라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죠. 실제로 역사적으로 이루어졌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긴 했지만 아직 최종적으로 완성은 안 됐습니다. 그럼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그 나라가 바로 이 돌로 대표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겠습니다.
예, 오늘 이것처럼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꾼 꿈을 정확하게 해석한 내용을 우리가 살펴봤고요. 자, 이런 꿈 해몽을 들은 느부갓네살 왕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예, 거기에 대해서는 또 우리가 다음 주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본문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들어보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his was the dream, and now we will interpret it to the king. Your Majesty, you are the King of kings. The God of heaven has given you dominion and power and might and glory, you are that head of gold. After you, another kingdom will arise, inferior to yours. Next, a third kingdom, one of bronze, will rule over the whole earth. Finally, there will be a fourth kingdom, strong as iron, for iron breaks and smashes everything, and as iron breaks things to pieces, so it will crush and break all the others. In the time of those kings, the God of heaven will set up a kingdom that will never be destroyed, nor will it be left to another people. It will crush all those kingdoms, and bring them to an end, but it will itself endure forever.